키워드는 유병장수, 질문은 백 세 시대 건강법입니다. 사실 이제 건강이라는 개념이 예전에는 육체적인 건강만 얘기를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정신적인 건강과 사회적인 건강이 모두 포함이 되는 개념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건강이라 하면 뭐 흔히 이제 많은 현대인들이 느끼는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없는 그런 평온한 상태를 얘기를 할 거고요. 사회적인 건강이라 하면 내가 대인관계라든지 아니면은 어, 직장 생활에서 어, 문제없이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것들이 사회적인 건강이, 건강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몸이 건강하지 않고 아프고 피곤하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우울감이라든지 불안감 등이 찾아오는 건 잘 알려져 있는 의학적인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뭐 사회활동이 줄어들고 직장 생활에서도 뭐 피곤하니까 잘 뭐 이렇게 일을 좀 덜하게 되고 뭐 그런 일들이 생기겠죠. 일종의 이제 악순환의 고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 어, 효과적이고 쉬운 우리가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건강하게 사는 거 아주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쁜 짓 덜하고 좋은 짓 더 많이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사시는 분들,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 나쁜 짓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몇 가지 중독이 있어요. 네, 그중에 대표적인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알코올 중독, 그리고 인터넷 중독이죠. 인터넷 중독 같은 경우에 저희가 계속해서 책상에 앉아서 일하다가 컴퓨터를 보고 있다가 사실은 심심하니까 심심하니까 인터넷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 심심한 순간에 잠시만 한번 생각해보고 목을 한번 뒤로 제끼고 목을 한번 스트레칭을 해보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도 마찬가지예요. 술자리에 가는 이유는 사람들이 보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꼭 술을 먹어야 사람들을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럴 때 운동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나쁜 중독 그리고 나쁜 습관들을 좋은 습관으로 대체해가면 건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어, 신경영상학을 전공하고 있는 최승홍 교수라고 합니다. 어, 신경영상학은 어, 뇌신경과학 중에서 어, 뇌영상, 엠알아이 같은 뇌영상을 이용해서 뇌를 연구하는 학문이고요. 어, 뇌를 연구하다 보니 운동이 뇌 건강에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어, 제가 이제 운동도 좋아하니까 운동과 뇌 건강, 신체 건강을 모두 어, 생각을 해서 어, 이 책을 집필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유겸이라고 합니다. 네, 전공은 스포츠 경영학했고요. 예, 스포츠 경영학은 어떤 거냐면 어, 운동으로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제 스스로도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요. 그 운동의 혜택을 많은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어, 저희 책의 제목이죠. 어, 유명한 이제 축구 선수 호나울도가 삼십 대지만 신체 나이가 이십 대라는 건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죠. 신체 나이를 젊게 유지하려면, 어, 건강한 우리의 육체를 유지하고 정신 건강도 유지하고 원만한 사회관계를 유지하는 게 모두 중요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뇌의 노화를 막고, 어, 심지어 치매도, 어, 예방할 수 있다고 잘 알려져 있고요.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건강한 상태로 되돌리고 싶으시면요, 예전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전 같지 않은 이유가 몸이 약해지고 녹이 슬어서 그런 건데 안 쓰니까 더 약해지고 더 녹이 스는 거예요. 어, 저희 세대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 책을 읽고 공감을 가시는 분들은 아마 예전 만화 드래곤볼이란 만화가 기억이 나실 거예요. 거기에 주인공 손오공이 외계인인데요. 이 외계인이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떤 능력이 있냐면 죽기 직전까지 고생을 하거나 두들겨 맞으면 그거보다 훨씬 강한 상태로 돌아와요. 근데 나이 들어서 알고 보니까요, 공부를 해보니 우리 사람이 그 능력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네, 하지만 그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해지고 몸이 아프다고 너무 걱정해서 더 아플까봐 몸을 안 쓰시면 더 약해집니다. 저희 몸은 쓰고 예전보다 오히려 더 쓰시면 예전 몸보다 더 건강한 몸으로 돌아가실 수 있다는 게 저희 어, 책에 나와 있고 저희의 주장입니다.
다음 질문은 주의. 운동 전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 이 질문은 역시 운동 전문가이신 김유겸 교수님께서.
우리 운동을 하면 좋다는 건 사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 운동을, 아, 나는 운동은 죽어도 하기 싫어. 나 운동 절대 안 할 거야. 이러신 분들 사실 많이 없거든요. 우리 병원에 가면은요, 어디 다치거나 아프거나 하면 무조건 쉬라 그래요. 어디가 부러지거나, 예, 그러면 운동을 할 수는 없지만 그 외에 저희가 통증이 오는 이유는 사실은 몸이 약해지고 유연성이 떨어져서 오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는 오히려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나는 아프니까 아프니까 운동하지 말아야 돼. 그러니까 운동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피곤하니까. 피곤하면 아, 좀 쉬어야지. 근데 사실은 피로도 오히려 운동을 해주면 피로가 더 훨씬 빨리 풀리고요. 그리고 다음에 피로가 훨씬 덜 천천히 쌓이죠. 이제 운동을 못하게 하는 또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운동을 하려면 뭔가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처럼 바쁘고 힘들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언제 그런 제대로 하는 운동 시간, 공간 그런 것들을 내겠습니까? 근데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해서 아예 안 하는 것보다 삼십 초라도 하는 게 하루에 삼십 초씩 한 달 하는 것과 아예 안 하는 것과 어떤 게 더 효과가 있을까요? 그건 당연히 삼십 초씩이라도 하는 게 효과가 있죠. 그래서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삼십 초 일 분부터 시작하시는 것, 그것이 저는 운동 전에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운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운동은 식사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누구나 하루에 두 끼든 세 끼든 일정하게 식사를 하죠. 뭐 식사는 배고파서 먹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일종의 습관입니다. 운동도 습관과 마찬가지라서 어, 습관처럼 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건강해지고 하루에 십 분, 어, 힘들다면 오 분이라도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굉장히 어, 좋은 습관이 될 겁니다.
요번에 소개해드릴 운동은 한 가지 운동이라기보다는 뭐 한 번에 하는 운동이긴 한데요. 이게 상황, 그 상황에 하실 수 있는 운동. 일단 집에 가셔서 우리가 편히 늘어져서 쉬고 싶잖아요. 일단 늘어지세요. 네. 네. 근데 뒤로 눕지 마시고 그냥 엎드리세요. 그냥 엎어지세요. 일단 엎드리셨으면 그냥 푹 쉬세요. 네. 그러다가 목 많이 아프시잖아요. 네. 어려울 게 없어요. 목을 그대로 뒤로 제껴주세요. 대신에 제껴주실 때 바로 내리지 말고 한 사 초, 오 초 정도 버텨주세요. 그게 여기 근육의 운동을 하는 겁니다. 네, 이거 못하실 분 없으시죠? 그대로 오 초 버텨주시고 내려가세요. 또 쉬세요. 다시 오 초 들어주세요. 평소에 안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목의 근육 그리고 목 신경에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그대로 플랭크 자세로 옮겨주시면 돼요. 많은 이동도 필요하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팔만 당겨서 삼각형으로 만들어주고, 이 동작도 전혀, 이 동작을 못할 분들은 아무도 안 계세요. 하시면 돼요. 하시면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일단 어깨 아프신 분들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 허리 굉장히 크신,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복근 강화하고 싶으시죠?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체 허리와 목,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데 이게 목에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여기까지만 하시고 샤워하러 가셔도 됩니다. 훨씬 기분 좋으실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여기서 멈추기 또 쉽지 않죠. 그 다음 동작이 바로 여러분 다 아시는 팔굽혀펴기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를 내가 정말 이제 땀을 좀 제대로 흘려서 마무리를 하고 싶으시다. 이건 마운틴 클라이밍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유산소 운동과 복근 운동, 가슴 근육 운동, 등 운동이 다 되는 운동입니다. 뭘 하시는 거냐면 여기서 무릎을 가슴으로 힘껏 당기시는 겁니다. 하나, 내려가시고, 둘, 내려가시고, 셋. 가슴에 최대한 가까이 연속으로, 연속으로, 네. 더 빨리, 네.